좋다!
피자 하나 남아.
사과로 시작하는 아침. 나도 원래 핑크레이즈인데. 음. 하루에 두 개씩 먹기로 약속한 다이어트 과자. 음. 유튜브에 찍어야지.
빨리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끼리 모이지 않았냐고.
와. 와, 예뻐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맞아요.
너무 큰 거 아니야?
신데렐라는 어려서.
장갑 한 번만 껴봐.
내꺼. 음.
야, 문일, 문일.
음. 짜잔. 지금 분량이 많아. 가방도 안 썼어?
나 가방 아직 안 봤는데.
가방 좀 이따. 아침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먹냐면 요렇게 요렇게.
뭐야? 아픔이야. 존나 빵?
와, 이거 너무 잘 만들었는데? 그치? 음.
맛은 보자는 못해.
언니가 만든 쿠키. 이거 식감이 너무 좋아. 음. 감사합니다. 나 여기서 누가 나한테 처음 보여주는 것 같아.
진짜?
응.
음, 여섯 시간 남았네.
이게 뭐냐고요? 오트밀 참치 김죽입니다. 저희는 운동 끝났, 오, 살짝 복근처럼 보이는데? 아, 아니네. 니네 행복해 보인다? 응? 행복하니? 힘들어서 쉬려고 했는데 알발라스에 가게 됐습니다. 아니, 제가 알발라스에서 엄청 맛있는 dates 집을 발견해서 오늘 그 dates를 한번 먹으러 또 가보려고요. Hi!
Come on! 가불세?
잘루비도 와버리기. Thank you. Enjoy. Dates를 샀습니다. 응.
오자마자 바로 유산소 삼십 분.
머핀도 있고요. <laughs> What did you say?
빡추?
<laughs>
안 먹어. 피자 하나 남아.
보이시나요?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음.
먹어봤는데 진짜. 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enough.
Enough, enough, sir.
Enough.
음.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요. 공부하러 갈 겁니다. 야야야야. 사우디 스벅에 귀여운 캔디가 있습니다. 음, 귀여운 보통 콜렉션 너무 귀여워.
진짜 예쁩니다.
오늘은 달이 정말 크네요.
마지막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모든 트레이닝 다 끝나가지고요. 예! 한 시간 반 거리인 바다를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끔 언니랑 이렇게 러닝하는데 어, 가는 길이 인도가 조금 <laughs> 인도가 없기는 하지만 어떻게든 잘 만들어서 가보려고요. 안녕. 이렇게 길이 조금 그렇긴 해도
인도가 없다니.
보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 방금 페라리 매장을 마주쳤습니다. 이긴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개 좋아요. 아, 제발 호캉스 하고 싶다. 음.
기분이 상당히 좋은데.
캐리어를 받아요. 이거는 지원이 언니가 준 선물 초코파이. 와.
아니, 애들이 다 나와.
캐리어를 받았는데요. 너무너무 설레는데요. <laughs> 우와, 맛있겠다.
와, 이거 해줘.
와, 맛있겠다. 와! Thank you. 자.